안녕하세요. 러블리피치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iOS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랜만에 iOS를 한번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그 할리스커피에서 그 모카, 네, 모카 할, 모카 할레치노를 마셨는데, 콜드브루 모카 할레치노를 마셨는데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제가 한번 커피를 주제로 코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간단하게 어, playground에서 제가 이제 iOS의 기본 문법, 스위프트의 기본 문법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렇게 창을 뜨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는데, 네, 우선 잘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한번 쳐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치면, 네, 이렇게 딱 나오죠? 네, 제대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저희만의 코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간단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클래스랑 클래스에 대한 내용, 그래서 생성자에 대한 내용, 네, 그런 거, 네, 해서 객체를 생성하는 것까지, 그리고 상속에 대한 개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네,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오늘 피치의 커피, 이렇게 today 피치의 커피라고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네, 객체를 이제 만들어 주는 거죠. 얘, 이 클래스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여기서 이제 세부적으로 property들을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let을 써서 변수를 얘기해 줍니다. 얘는 string형을 가진 이름이에요 라고, 이제 string형이라는 거는 문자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네, 문자형인 문자형 자료형을 가진 name 이름을 선언해 주세요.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샷이 있을 텐데 커피에는 샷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샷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또 let은 보통 상수일 때 이렇게 let이라고 쓰고, 변수가 상수일 때, 그리고 어, 변수가 이제 고정되어 있는 것을 상수라고 하죠. 고정된 값을 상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변하는 값, 네, 변하는 값을 이제 변수라고 하는데 네, 이 variable 해서 이 var 이걸로 씁니다. 얘는 값이 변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description이라고 네, 이번에도 정의를 해줄게요. 네, 이 description에는 바로 뭐를 해줄 거냐면 네, 얘는 이제 어떤 거를 반환시켜주는 애냐면 네, shot, 여기 위에서 선언된 이 샷을 가져와서 네, 그 샷 을 이렇게 몇 개의 샷이 들어갔는지 그거를 한번 적어주려고 해요. 그래서 위에서 정의된 샷과 그 변수에 담긴 name을 가져와서 각각 변수에 담긴 샷하고 name을 출력해 주는 거죠. 네, <clears throat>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init이 안 돼서 에러가 뜨고 있어요. initializer가 없어서 에러가 뜨고 있는데 클래스에서는 항상 생성자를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그래서 생성자를 적어줄게요. 저는 이제 shot, shot을 적어줄 건데 self.shot, 여기 지금 샷이 정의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샷을 이렇게 자기 자신의 샷 요거를 이제 샷이라는 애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다 이런 거고요. 샷이라는 매개 변수가 오면 그, 그 애에다가 네, 여기 있는 클래스 객체에 있는 샷 이렇게 그 안에 넣어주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elf.name 이렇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커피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basic making coffee 해서 네, 가장 기본적으로 만들어보는 커피다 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네, 거의 커피 바리스타 클래스가 된 것 같은데 <laughs> 재밌네요. 한번 계속 가볼게요. 그래서 커피의 이름과 커피의 샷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이름하고 이름은 이 클래스는 기본적으로 basic making coffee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샷은 이제 정해지지 않았어요. 샷은 뭐 제가 이제 매개 변수로 넘겨준 값에 따라서 이제 늘어날 수도 줄어날 수도 줄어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 description에서는 이제 어, 얼마나의 샷이 들어가 있고 name은 무엇인지 이렇게 얘기해주는 게 되겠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마저 가볼게요. 다, 다른 클래스를 만들어 볼 건데 이번에는 피치의 모카 할리 치노를 한번 해볼게요. 피치가 마신 모카 할리치노예요. Today에 피치 커피를 상속받겠습니다. 네, 이건 상속이라는 개념이 들어오는데요. 상속이라는 것은 어, 뭘까요? 보통 부모가 자식한테 뭔가 물려줄 때 상속이라고 하죠. 그쵸? 똑같아요. 여기 위에 있는 클래스에 선언된 애들 있죠. 속성하고 method들 이런 것들을 다 자식이 그대로 물려받는 거를 상속이라고 하고 그때 표기는 이런 식으로 네, 땡땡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자식도 부모에 있는 기능을 그대로 쓸 수가 있어요. 상속받은 것이기 때문에. 아, 상속 참 귀한 것이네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모카치노는, 모카 할리치노는 어떤 자식만의 특별한 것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부모로부터 상속은 받되 자식만의 고유한 기능이 있겠죠. 자식만의 특색이 다 있는 거잖아요. 부모를 그대로 닮진 않으니까요. 부대, 부모를 닮되 자식만의 고유한 네, 특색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모카 할리치노다 보니까 부모는 이제 커피지만 좀 모카에 맞게 밀크를 넣어줄게요. 밀크도 양이 있을 거예요. 밀크도 만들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네, let으로 해서 얘도 버- 뭐 variable로 해서 변할 수 있도록 해서 초코 파우더, 파우더가 들어가야겠죠. 네, 파우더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초코 파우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줬어요. 근데 여기서 initialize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init 해서 네, 밀크 이제 초기화를 해주는 거예요. 밀크를 네, 매개 변수로 받아올 거예요. 그리고 초코 파우더, 초코 파우더도 마찬가지로 매개 변수로 넘겨줄게요. 그럼 그 넘겨준 값으로 이제 이 클래스에 선언된 거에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샷도 이렇게 해줄게요. 그러면 네, 어떻게 정해줄 수 있냐면 지금 현재 이 클래스에 있는 self.milk, 그쵸? 지금 클래스 property에 있는 self.milk에다가 매개 변수를 받아온 밀크를 넣어줘, 이런 의미가 되고 현재 클래스에 있는 초코 파우더에다가 내가 매개 변수로 넘겨준 초코 파우더를 입력해줘 라고가 들어가게 해줘 라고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super를 보여드릴 거예요. super의 init 이라고 해서 샷에 shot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는요. 네. 어떤 의미냐면 어, 슈퍼라는 거는 위에 있는 거죠. 부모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내 슈퍼는 부모다. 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부모에서 그 init 함수에서 선언한 그 샷을 그대로 가져다가 그 기능은 그대로 넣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샷이 자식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부모에서 선언된 샷이 자식과에서 선언된 샷이랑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식에서도 이제 샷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이렇게 init에서 샷을 같이 넣어줬어요. 네. 그래서 샷을 이렇게 슈퍼에 있는 init에 선언되어 있는 그 샷을 그대로 쓰겠다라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해볼 건데요. 아까 위에서 부모는 description이 있었죠. 네, 부모의 description이랑 자식의 description이랑 좀 다르게 할 거예요. 어떻게 다르게 할 거냐면요. 부모는 샷밖에 없었어요. 가진 게. 그쵸? 근데 자식은 부모의 것을 물려받아서 더 크게 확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description이지만 함수 이름은 똑같지만 거기다가 자식만의 특, 특색을 살려서 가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식은 뭐가 있죠? 샷이 있죠. 네. 이, 자식은 샷이 있고 그 샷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식은 뭐가 있어요? 초코 파우더가 있어요. 네. 초코 파우더가 있죠? 그리고 초코 이제 amount라고 해줄게요. 그리고 또 자식은 뭐가 있어요? 자식은 밀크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많죠. 그쵸? 그래서 이 milk amount라고 해줄게요. 그리고 할리치노 amount를 가진 amount를 가진 뭐 peach 피치의 할리치노 뭐 이렇게 적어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굉장히 override를 해서 재정의를 하는 거거든요. override라는 게 그 위에 다시 덮어 쓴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재정의를 하겠다 이런 의미고 부모의 것을 확장해서 네, 나만의 것으로 다시 자식만의 것으로 바꿔주는 거를 얘기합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override 개념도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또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평소에도 잘 마시는 아메리카노, 가장 normal한 애죠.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클래스 역시 네, 부모의 클래스를 그대로 가져와서 상속받아서 쓰는 걸로 할게요. 이번에는 아메리카노를 먹는다고 하면 아메리카노에는 어떤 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냐면 따뜻한지 차가운지를 알려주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얼죽아가 아니라 따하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거를 이렇게 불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네. 그래서 네. let, 해, let으로 이제 고정적으로 해서 hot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initialize가 안 돼 있다고 오류가 뜨니 initialize를 해줄게요. 네, 당연히 샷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shot을 initialize에 같이 해도록, 같이 하도록 하고 self.hot 얘는 자식의 것이죠. 그래서 자식 클래스에 선언된 그 property인 hot에다가 매개 변수로 받아온 hot을 넘겨주겠어 이런 의미가 되고 위에서 선언한 대로 super의 init을 그대로 부모의 init을 살려서 위에서 선언한 샷을 그대로 가져다 쓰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됐는데 네, 그리고 나서 또 해주고 싶은 게 description이 또 달라질 거예요. 자식만의 설명이 또 달라지겠죠. description이. 또 얘기를 다르게 가볼게요. 이번에는 어, 부모의 것이랑 어떤 게 다를까요? 샷은 똑같을 거예요. 네, 샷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쵸? 네, 샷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또 다른 게 hot인지, 그쵸? 핫이 아닌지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hot이면은 hot이라는 걸 표현해줘. 그리고 만약에 ice면은 ice, 그게 아니면 ice라고 표현을 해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 핫이 만약에 들어, 들어온 변수가 hot이면 hot 그대로, 그게 아니면 ice로 표현을 해줘. 이렇게 문법을 적어서 네, 이렇게 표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들어온 변수 값에 따라서 이렇게 글자가 다르게 표현될 수 있다는 거. 네, 이렇게도 if문이랑 비슷한 문법입니다. 네, hot이면 요거를 hot으로, true면은 여기 맨 첫 번째 걸로, 그 다음 false면은 뒤에 second in iced로 출력해주게 됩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클래스 설계는 다 됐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만족스러운 커피 클래스가 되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한번 계속 선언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객체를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커피를 만들어줄게요. 커피를 해줄 건데 여기에다가 보통 변수 이름을 여기다가 변수를 선언해줄게 라고 let을 하고 여기 뒤에 변수 이름을 쓰죠. 그 다음에 뒤에 또 변수 타입을 써요. 그래서 어떤 타입이냐면 today의 peach coffee, 네, 이 타입이에요. 보니까 이 객체잖아요. 이 객체를 가져다 쓰겠다. 이 객체를 가지고 있는 변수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변수에다가 네, 이렇게 객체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기화를 해줄게요. 그러면 네, 지금 이 커피라는 거에는 샷이 하나가 들어간 이건 객체가 생성된 부분인 거죠. 여기 있는 등호 다음에 있는 애는 샷이 하나가 들어간 today peach coffee 하나를 생성한 거예요. 네, 좋아요. 그래서 그 생성한 애를 커피에다 넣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프린트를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출력이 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그러면 description 어떤 식으로 될까요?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One shot을 가진 베, basic한 making 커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됐죠. 네, 좋아요. One shot이었어요, 부모는. 자, 이제 자식들 들어갑니다. 이제 모닝 커피. 보통 아메리카노는 저는 morning에 먹으니까 모닝 커피라고 이름을, 변수 이름을 예쁘게 지을게요. 그리고 얘는 형태가 뭐죠? 이 피치의 아메리카노 클래스에서 가져올 거죠. 그래서 이렇게 형을 만들어주고 또 객체를 생성해 줄게요. 아메리카노라고. 이 객체 생성할 때 생성자를 어떻게 선언했죠? 저희가 shot하고 hot을 넣었죠. 그래서 샷을 그대로 적어주는 거예요. 샷을 이번엔 전 두 개, two shot에 hot, hot을 true로 할게요. Boolean이니까요. Boolean은 true, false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hot true라고 해줄게요. 그 다음에 프린트를 하겠습니다. 모닝 커피를 description 해주세요. 설명해주세요. 라고 할게요. 그러면 two shots hot americano 라고 나오네요. 네, 좋아요. 네, 이제 모닝 커피까지 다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저는 오늘 약간 저녁쯤에 커피를 마셨는데 모카. 그걸 한번 해볼게요. 피치의 모카 할리치노였어요. 네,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피치의 모카 할리치노 객체를 만들고 거기다가 밀크를 넣을게요. 밀크 오십, 그리고 초코 파우더를 한 삼십, 그 다음 마지막 샷을 한 삼, 이렇게 삼 샷. 와, 굉장하네요. 네, 오늘 굉장히 맛있는 거 먹은 것 같은데 여기다 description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삼 샷, 삼 샷이 나왔고 삼십의 초코 amount가 됐고 오십의 밀크 amount가 돼서 총 피치 할리치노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 네. 너무 즐거운 커피 시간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